에서 육안으로 좌표를 식별하는 이 단계를 거쳐 사격을 하게 되는데 일 단계부터 잘못이 있었다고 공군은 밝혔습니다. 팔 킬로미터의 오차거리는 상공에서 일 밀리미터의 수준이어서 이 단계에서 육안으로는 잘못을 식별하기 어렵다고도 설명했습니다. 좌표를 잘못 입력한 전투기는 한 대였지만 편대가 폭탄을 동시에 투하하는 훈련을 하고 있어서 전투기 두 대가 모두 연쇄적으로 오폭 사고를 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민가에 떨어진 엠케이 팔십이 폭탄은 무게 이백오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재래식 폭탄으로 건물이나 교량을 파괴하는 데 사용됩니다. 축구장 한 개 정도의 면적까지 폭탄 파편 등으로 피해를 입힐 수 있고 한 번 투하하면 직경 팔 미터, 깊이 이 점 사 미터의 웅덩이를 만드는 위력을 갖고 있습니다. 전투기들은 훈련용 모의 폭탄이 아닌 실전에서 사용되는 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이번 오폭 사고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인천 연수구의 공군 방공포 부대에서 나이키 지대공 미사일이 잘못 발사돼 공중에서 터지면서 민간인 아홉 명이 다친 이후로 가장 큰 규모로 추산됩니다. 공군은 공군 참모차장을 위원장으로 사고대책위원회를 구성해 사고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주민 피해를 보상할 방안 등을 찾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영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 대통령과 통화한 끝에 대부분의 멕시코 제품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다시 한 달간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캐나다에 대한 관세는 강행할 움직임을 보였지만 이 역시 한 달간 유예 결정을 내렸습니다. 워싱턴 김재용 특파원.
그렇다고 해도 왜 이 번기까지 오폭을 했을까? 이번 훈련은 나란히 나는 이 번기가 일 번기 신호에 맞춰 동시에 투하하는 훈련이었기 때문에 두 전투기에 달린 여덟 발의 폭탄이 모두 같은 지점을 향했다고 공군은 설명했습니다. 공군은 매뉴얼이나 통제 시스템이 지켜졌는지 그리고 이 번기 조종사에 대해서도 과실이 없었는지 추후 조사로 규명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용준입니다.
일 년 넘게 계속된 의정 갈등 사태가 정부의 의대 증원 정책 포기로 가닥이 잡히고 있습니다. 내년도 의대 모집 인원을 증원 전 수준으로 되돌리기로 한 교육계와 정부, 여당이 뜻을 모은 건데 의료계와 학생들이 화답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김성수 기자입니다.
내년도 의대 모집 인원을 증원 전으로 되돌려야 실마리가 풀릴 거란 목소리는 의대 학장들이 먼저 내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신입생들까지 수업 거부에 동참하자 의대 증원을 대부분 찬성해온 대학 총장들까지 증원 전 수준 복귀로 뜻을 모았습니다.
수업 뭐 복귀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해서 이러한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대학 측 요청에 교육부도 의대생 복귀를 전제로 긍정적으로 화답했고, 그간 교육부와 입장차를 드러냈던 복지부도 결국 공감한다는 뜻을 표명했습니다. 여당도 긴급 당정협의를 마친 뒤 타당한 안이라며 호응했습니다.
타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정부와 의료계는 이 건의문 내용을 바탕으로 적극 검토하여.
교육부는 오늘 오후 각 대학 총장, 의대 학장들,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처리가 돼야 돌아갈 것 같습니다.
대통령실 등 정부 일각에선 이번 결정이 내년도 모집 인원에 한정된 것이라며 실제 정원 감축은 향후 별도 논의가 필요하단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성수입니다.
잦은 의료사고와 분쟁으로 의사들이 필수 의료 분야를 기피하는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정부가 의료사고가 나더라도 의료진의 중대 과실이 아니면 처벌하지 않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과도한 특혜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칠 년 한 대학병원에서 신생아 네 명이 감염돼 숨지면서 의료진 세 명이 구속됐습니다. 오 년이 넘게 걸린 수사와 재판 끝에 대법원이 모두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전공의들의 소아청소년과 지원이 크게 줄었습니다. 정부가 공개한 의료사고 안전망 구축 방안은 의료진의 법적 부담을 줄여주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환자 사망 사고 시 유족과 의료진이 합의하면 형사처벌 면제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신설되는 의료사고 심의위원회가 백오십 일 안에 의료진의 중과실 여부를 판단합니다. 필수 의료 행위면서 중대한 과실이 없다고 판단되면 기소를 자제하도록 수사기관에 권고할 계획입니다.
길게는 수년에 걸리는 의료사고 수사가 좀 대폭 단축이 되고 이를 바탕으로 피해자 의료진 모두 빠른 분쟁 해결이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같은 정부 방침에 환자와 시민단체 등은 의사에 대한 과도한 특혜라며 반발했습니다.
의료사고 책임을 지나치게 완화하는 방식이고 피해자의 권리를 크게 악화시킬 위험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부와 일 년 넘게 갈등을 겪어온 의사협회는 이번엔 환영 입장을 내며 중과실 여부를 판단하는 심의위원회의 전문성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주현지입니다.
신원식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이 마이크 왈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대북정책 공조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양측은 조선 분야 협력을 위해 한미 양국의 엔에스씨 국가안보회의가 직접 나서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워싱턴 김경수 특파원입니다.
전날 워싱턴에 도착해 좋은 결말이 있을 것이라며 기대를 밝힌 신원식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이 현지 시각 육 일 미국 측 대화 상대인 마이크 왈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만났습니다.
신 실장은 왈츠 보좌관과의 첫 대면 회동에서 한미동맹 강화 방안 등 여러 현안을 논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한미 양국의 엔에스씨 국가안보회의 차원에서 조선 분야 협력을 위한 협의에 참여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양측은 포괄적 협력을 요하는 조선 분야의 특성을 고려해서 양국 엔에스씨 차원에서 범정부 노력을, 양국 범정부 차원의 노력을 조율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번 만남에서 양측은 대북 정책을 추진하거나 북한을 접촉하기 전 반드시 사전 협의하기로 합의했다고 신 실장은 밝혔습니다. 신 실장은 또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의회 연설에서 한국의 관세가 미국의 네 배라고 주장한 것과 관련해 미국 측의 한미 자유무역협정을 설명하며 통상 당국 간 생산적 소통을 해야 한다는 뜻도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를 적용한 우리의 대미 실행관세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했고, 어, 미측도 이에 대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관련 자료를 제가 미측에 제시를 했고, 어, 미측은 이를 받았습니다.
한편 신원식 실장은 이번 방미 기간 로저 위커 상원 군사위원장과 피트 리케츠 상원 외교위 동아태 소위원장과도 만나 한미 동맹을 위한 미 의회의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수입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고위 관계자들이 다음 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만나 종전 협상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파국으로 끝났던 백악관 정상회담 이후 이 주 만인데요. 두 정상의 관계 개선과 함께 광물 협정을 다시 논의할 걸로 예상됩니다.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다음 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만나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문제를 논의합니다. 현지 언론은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 등 미국 고위 관계자들이 오는 십이일 우크라이나 대통령 비서실장 등과 사우디에서 고위급 회담을 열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위트코프 중동 특사도 회담을 조율 중이라며 평화협정의 기본 틀을 마련하는 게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There will be Saudi Arabia. And I think the idea is to get down a framework for a peace agreement and an initial ceasefire, ceasefire as well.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크라이나와 미국이 협의를 재개했다며 다음 주 양국이 의미 있는 회담을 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지난달 백악관에서 열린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파국으로 끝난 뒤 이 주 만에 열리는 첫 회담입니다. 두 정상 간 관계를 개선하고 광물협정에 대해 다시 논의할 걸로 예상됩니다. 앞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백악관 회담에 대해 유감을 표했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내 광물협정에 서명할 준비가 돼 있다는 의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미국의 반응은 아직 냉랭합니다. 루비오 국무장관은 광물협정 이후 휴전과 합의 등의 단계를 거칠 것으로 보냐는 질문에 사전에 협상하지는 않을 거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I'm not gonna pre-negotiate it. Look, at the end of the day, the Ukrainians are gonna have their demands. The Russians are gonna have theirs. We have to see how far apart they are if we get to that point in the process. And that's where diplomacy.
양국 관계가 수습 국면으로 접어들곤 있지만 트럼프 측근들이 우크라이나 야당 지도자와 접촉한 걸로 전해지면서 젤렌스키 대통령에 대한 교체 압박이 가시화되는 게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숙입니다.
미국이 지난 사 일 시행했던 관세 정책을 또 바꿨습니다. 이번엔 캐나다와 멕시코로부터의 수입품 가운데 무역협정에 해당하는 품목은 한 달간 관세를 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주가는 또 하락했습니다. 뉴욕 박일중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 부과가 지난 사 일 시행된 지 이틀 만에 또 유예됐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 간의 무역협정에 해당하는 품목과 서비스가 대상입니다. 미국이 양국으로부터 수입하는 상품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해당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전날 자동차에 대한 유예에 이어 관세 정책이 또 바뀐 겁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두 나라에 대한 관세를 사월 이일까지 유예한다며 대부분 관세가 그날 시행될 것이고 주로 상호 관세일 거라고 밝혔습니다. 십이일로 예정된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 일정은 수정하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평가는 상반됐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멕시코 대통령에 대해선 호의와 존중을 표한다고 했고 트뤼도 캐나다 총리에 대해선 관세 문제를 빌미로 다시 총리직을 노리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오락가락 관세 정책에 주식시장은 또 주저앉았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투자에 따른 수익 가능성에 대한 우려로 하락한 채 출발한 주가는 관세 유예 소식이 전해지면서 낙폭을 회복하는 듯했지만 결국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했습니다.
What we've really seen in the market is investor uncertainty. We're just waiting for clarification on policies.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주 인텔과 퀄컴 등 기술기업 수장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반도체 등과 관련해 관세 정책이 또 바뀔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일중입니다.
올해 첫 경상수지가 흑자로 나타나며 이십일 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일월 경상수지는 이십구억 사천만 달러 흑자였습니다. 일월 수출은 사백구십팔억 천만 달러로 일 년 전보다 구 점 일 퍼센트 줄었는데 감소세로 돌아선 건 이십삼 년 구월 이후 처음입니다. 품목별로는 반도체 등 아이티 품목의 증가세는 지속됐지만 석유와 승용차 등 감소폭이 커졌습니다. 수출에서 수입액을 뺀 상품 수지는 이십오억 달러 흑자로 한 달 전보다 크게 줄었습니다. 이번엔 케이비증권 연결해 오늘의 주식시장 알아보겠습니다.
케이비증권입니다. 미국 증시 약세에 국내 증시도 동반 하락 출발했습니다. 코스피 시장 삼 거래일 만에 하락을, 코스닥은 상승 반전하는 등 혼조세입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십사 점 이오 포인트 하락한 이천오백육십일 점 구일에, 코스닥은 일 점 칠 포인트 오른 칠백삼십육 점 육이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관세 불확실성과 더불어 에이아이 성장 불안, 기업 감원 급증 우려 등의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순매수를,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동반 하락하는 등 대형주 약세가 두드러진 가운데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비롯한 조선주 부진한 흐름을 엘에스 등 전력설비주, 네이버와 카카오 약세입니다. 반면 포스코홀딩스 삼 거래일째 상승을 롯데케미칼과 이마트 상승 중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오늘 상장한 엠디바이스 공모가 대비 강세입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천사백사십오 원 육십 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증권이었습니다.
普氏野马野 生种群。
지구상에 남은 유일한 야생마로 알려진 프르제발스키 말이 중국에서 인공번식을 통해 최근 자연에 방사됐습니다.
昨天，六匹来自新 疆的普氏野马成功放归至 宁夏贺兰山 国家级自然保护区。
随着最后一批普氏野马冲出围栏，经过近 三个月野外适应性训练的被放归至宁夏贺兰山，这意味着普氏野马种群在我国放归 区域进一 步扩大。
우리를 벗어난 프르제발스키 말 여섯 마리가 산으로 향합니다. 지난해 말 야생마 번식센터에서 닝샤 허란산으로 데려와 석 달간의 야생 적응 훈련을 거쳤습니다.
此次放其中一匹公马、五匹母马，都是前期从新疆野马研究繁育中心精心挑选的青壮个体。
普氏野马 是目前世界上唯一存活的野 生马种。
전문가들은 지난해 구월부터 과거 야생마의 주요 서식지로 알려진 닝샤 허란산을 현장 조사했는데요.
历史上，历史上，贺 兰山曾是野马的栖息地。近年来， 宁夏在贺兰 山通 过实施一系列 生态实地考察。
조사 결과 사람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허란산 북부의 광활한 초원이 프르제발스키 말의 서식지로 적합하다고 결정했습니다.
前 期呢，我们从新疆野马繁殖研究中心呢，多很适合野马生存的，与新疆是
먹이가 풍부하고 지형이 다양해 천적을 피할 수 있어
普 氏野马的状态。
宁夏林 业和草原局 组织开展了贺兰山北部区域适宜普氏野马生存。
번식에 용이할 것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야생에서는 멸종된 프르제발스키 말을 중국 당국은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해외에서 들여왔습니다.
为普氏野马 建立了一千五百 亩的适应性训练场地。通过在适应性训练空间的监测呢，呃，我们。
인공번식으로 개체수를 늘리면서 야생 방사 프로젝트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贺兰山北 部广袤草原成为了野马放归。
미국 위스콘신주에 있는 한 학교.
This is a great opportunity, a great. I think healthy food is not healthy if it's being thrown in the garbage.
식당에 있는 샐러드 바가 뭔가 독특합니다.
Romaine lettuce,
샐러드 그릇을 들고 아래쪽을 살짝 누르니 이렇게 로메인과 상추가 나옵니다. 옆칸을 눌러 시금치와 오이를 담고 자른 토마토, 채 썬 당근, 치즈도 취향껏 먹을 만큼 담을 수 있습니다.
spinach,
무엇보다 덜고 뜨는 수고 없이 살짝 누르기만 하면 된다는 게 가장 편리합니다.
Ingredients, which are kept at a uniform temperature
이 샐러드 기계는 지역 교육청에서 이 학교 식당에
So I'm looking for lettuce.
to enhance food safety, are ever touched or otherwise exposed before kids in this post-pandemic era end up eating them.
처음 도입한 터치리스 냉장 샐러드 바로 불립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학생들의 식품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차원에서 도입한 방식입니다.
It's a healthier option compared.
Are ever touched or otherwise exposed before successful completion of a major mission.
공기 노출 없이 항상 일정한 온도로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어서 신선합니다.
It's a healthier option compared to old school salad bars because of cross-contamination.
Servery,
미국 북동부 지역 교육청은
I think this is the coolest machine you've ever seen.
where Keoma showed off
터치리스 냉장 샐러드바를 지역 내 모든 학교에 확대 적용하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I think healthy food is not healthy if it's being thrown in the garbage.
the new ServeU.
파키스탄의 한 양봉가. 양봉업자들이 꿀벌이 가득 찬 상자를 트럭에 싣습니다. 가뭄 등 기후변화에 더해 대기오염이 심해지면서 꿀벌들을 더 먼 곳으로 이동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관건은 장거리 이동 중 예민한 꿀벌들이 죽을 수 있고 이송 비용 감당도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हर फार्मर के आधे से ज़्यादा नुकसान हो गया, आधे से ज़्यादा बक्से ख़राब हो गए और जो इजाफी करने थे ना वो भी नहीं हुए। इसी वजह से हमारे पूरे पाकिस्तान में जो हनी।
한때 활기차던 파키스탄 양봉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 생산량이 급감했습니다. 지금은 파키스탄 꿀벌 네 종 가운데 세 종이 멸종 위기에 처했습니다.
हमारी हनी बीज जो है बहुत ज़्यादा मरते हैं। आ, मैं आपको दिखाता हूँ ये बक्से के आ, आगे जो है जितनी भी मक्खियाँ मर गए हैं ये आप देख सकते हैं, ये सारी जो है।
꿀벌을 살리기 위해 양봉가는 고육지책으로 새로운 벌집 개발에도 나서고 있는데요. 통풍이 더 잘 되고 공간을 늘린 새 벌집을 써봤더니 다행히 꿀 생산량이 십 퍼센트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현역으로 이발사 일을 하는 백여덟 살 할머니가 있습니다. 얼마 전 세계 최고령 여성 이발사로 기네스북에 등재됐습니다.
こちらが世界最高齢の現役の女性理 容師に認定された箱石失さんです。
세계 최고령 현역 여성 이발사인 하코이시 시츠이 할머니입니다.
箱石失意です。ひゃくきゅうさいですね。
ひゃくはっさいですね。
はっさい。うん。おまけ。
箱石さんは大正ごねんに今の那珂川町に生まれ、東京で理容師の免許を取得した後、夫と共 に 店を構えました。
천구백십육 년 도치기현에서 태어나 도쿄에서 이발사 면허를 딴 뒤 남편과 이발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차 대전 중 남편과 가게를 모두 잃고 지금 살고 있는 도치기현 나카가와마치에서 이발소를 계속 운영하고 있는데요.
戦 時中に夫 を亡くし、 東京の店も失いましたが、中 川町で理容店を続け、客などの求め に応じて ハサミを握っています。
지금도 단골 손님들 머리는 손수 나서 이발하는 현역입니다.
私この年になりましても、皆様が来ておいでになってくださるので、嬉しいって言った胸いっぱいです。
며칠 전에는 정식으로 세계 최고령 현역 여성 이발사로 기네스 인증서를 받았는데요.
昨日は認定式が行われ、ギネス世界公式認定員か ら世界最高齢の 現役の女性理容師としてひゃくはっさいとひゃくじゅうご。
기네스북에 인정된 나이는 백여덟 살 백십오 일입니다. 케이비에스 월드뉴스입니다.
기업 회생 중인 홈플러스에 식품 등을 납품해온 업체들이 잇따라 납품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대금을 떼일 거란 불안감이 확산하고 있는 건데 실제 일부에선 영업대금을 정산받지 못하는 피해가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류란 기자가 보도합니다.
홈플러스의 푸드코트, 입점한 매장들은 일월 영업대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아예 못 받았어요. 아예 받은 사람이 없어요.
이월 말에 받았어야 할 돈인데 이달 초 연휴가 끝나자마자 홈플러스가 기습적으로 기업 회생에 들어가면서 대금 정산이 안 된 겁니다. 전국의 상황이 비슷합니다.
어제 월급을 이천팔백만 원을 적금을 깨서 뺐고 오늘까지 지금 약 한 삼천만 원 가까이의 식자재 값을 지금 줘야 되는데 없어서 대출을 신청해 놓은 상태인 거거든요.
납품업체들도 동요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와 삼양식품, 롯데칠성, 동서식품, 오뚜기 등은 당장 납품을 중단했습니다. 업체들은 홈플러스가 대금 지급 계획을 정확히 밝힐 때까지 납품을 중단한다는 입장입니다. 납품 중단에 동참하는 업체는 늘 수 있습니다.
상거래 채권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도 기대를 합니다. 기대하는데 돈 안 들어갔어요. 안 준다 쓴다는 이야기는 전혀 안 하고요.
홈플러스 측은 밀린 일월분 대금에 대해 법원의 허가를 받아 다음 주까지 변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홈플러스는 연중 최대 할인 행사를 진행하며 평소보다 세 배 정도 많은 납품을 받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미지급된 납품 대금 등 정확한 상거래 채권 규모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또 회생 신청 직전까지도 수십억 원 규모의 기업 어음 등을 발행해 개인 투자자들의 손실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류란입니다.
최근 고령화로 기대 수명이 길어지면서 사망보험 가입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아닌 지금 내가 쓸 돈도 중요하다는 인식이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 이런 변화에 맞춰 정부가 사망보험금을 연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발표합니다. 황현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십 대 임지연 씨는 이십오 년 전 사망보험에 들었습니다. 보험금은 일억 원, 수익자는 자녀. 보험료는 다 냈고 보험금 수령만 남았지만 목돈이 너무 오래 묶인다는 생각이 최근 잦아졌습니다.
이제 지금 백 세 시대가 돼서 수명이 길어졌는데 그때는 걱정 안 되죠. 요즘 아이들은 잘 살잖아요. <laughs>
당장 생활비를 생각해 해약하면 원금을 손해보기 십상입니다. 일종의 계륵이 돼버린 사망보험. 정부가 마련한 대책은 사망보험금 유동화, 쉽게 말해 연금화입니다. 사망보험 효력은 유지하면서 보험금 일부를 연금처럼 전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사망보험금이 삼억 원인 가입자가 이억 원은 보험금으로 남겨두고 일억 원을 매달 연금으로 받는 식입니다.
보험료를 완납했어야 하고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같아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받을 보험금을 타인이 악용하는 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소득 요건은 제한 없음이 유력합니다.
평균 수명이 길기도 하고 연금화하게 되면 내가 노후에 간병을 받는다든지 입원했을 때 이런 비용을 활용할 수가 있죠.
정부는 이르면 다음 주 유동화 가이드라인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연금 기간, 비율 등 세부 사항은 각 보험사가 가이드라인 안에서 자율적으로 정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형규입니다.
제구십칠 회 아카데미상 각색상을 받은 영화 콘클라베가 한국 관객들과 만납니다. 삼 회 연속 일본 아카데미상을 받으며 차세대 연기파 배우로 자리매김한 나가노 메이 주연의 로맨스 영화도 개봉했습니다. 개봉 영화 소식 김상협 기자가 전합니다.
The Pope is dead. The throne is vacant.
갑작스러운 교황의 선종으로 새 교황을 선출하는 콘클라베가 시작되고
They are sequestered, and they must be shielded from all means that may influence their judgment. You understand?
로렌스 추기경은 신임 교황 선출 과정을 관리하는 단장으로 추대됩니다.
You will never find a candidate who doesn't have any kind of black mark against them.
하지만 유력 후보들이 스캔들에 휘말리면서 교황 자리를 향한 음모와 탐욕이 수면 위로 드러납니다.
This is a conclave, Aldo. It's not a war.
It is a war.
화려한 영상과 긴박한 전개로 고품격 스릴러라는 호평을 받으며 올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각색상을 거머쥐었습니다.
俺はいつも高木さんにからかわれていた。
같은 중학교에 다니며 매일 장난을 치던 타카기.
久しぶりだね。
た高木さん？
갑작스럽게 떠났던 그녀가 십 년 만에 교생이 돼 학교로 돌아옵니다.
西片、かっこいいよ。
ちょっとからかわないでよ。
변함없는 타카기의 장난으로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 사이엔 어느새 사랑이 자리 잡습니다.
私と西片は好きってだけでつながっているわけではなくて、二人だけのもっともっと強いつながりがあって。
천이백만 부 판매를 돌파한 베스트셀러 만화를 원작으로 일본의 차세대 연기파 배우 나가노 메이와 일본의 차은우로 불리는 타카하시 후미야가 설레는 사랑 이야기를 완성했습니다. 악명 높은 현상금 사냥꾼 릴리스, 고향 판도라에서 오합지졸 멤버들과 보물을 찾기 위한 대환장 여정에 오릅니다. 연기파 배우 케이트 블란쳇과 케빈 하트, 제이미 리 커티스의 라이징 스타 아리나 그린블랫까지 초호화 캐스팅만으로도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상희입니다.
본격적인 봄에 접어들면서 기온의 일교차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내륙과 산지는 영하권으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팔 도 정도 낮아 다소 추웠는데요. 하지만 한낮에는 이보다 십 도에서 십오 도 이상이나 기온이 껑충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낮 기온이 더 올라가 일교차가 더욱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은 충청과 남부지방 곳곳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충남과 전북, 광주는 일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종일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수도권과 충북, 대전과 세종은 오전과 밤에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늦은 오후에는 제주도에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 도, 대전과 전주, 광주가 십이, 대구와 부산이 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또한 오늘까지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어 안전사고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온은 계속 오름세를 보이며 다음 주 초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가 포근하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구삼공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산불은 사소한 부주의로부터 시작되는 인재입니다. 산불 예방을 위해 저와 함께 행동해 주세요. 산에 오를 때는 라이터, 성냥과 같은 인화성 물질을 가져가지 말고 담배를 피우거나 담뱃불을 함부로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산불 위험이 큰 통제 지역에서는 절대 산행을 금지하고 취사, 야영, 모닥불은 반드시